여러분, 삼겹살 좋아하시죠? 주말에 가족들과 삼겹살 한 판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입니다.
그런데
삼겹살을 먹을 때 이것과 함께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쑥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삼겹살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 그리고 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삼겹살은 고소하고 쫄깃한 식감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국민 음식이죠. 하지만 문제는 삼겹살 속에 들어있는 포화지방과 발암 가능 물질입니다. 고기를 구울 때 생기는 벤조피렌, 그리고 질산염, 나트륨, 이런 것들이 쌓이면 대장에 부담을 주죠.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대장암, 고혈압, 심혈관 질환 위험이 더 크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삼겹살 굽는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돌지만 오늘 이야기 들으면 아마 구울 때 조금 더 신중해지실 거예요.
자, 이제 핵심입니다.
삼겹살을 먹을 때 절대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소주입니다.
어? 소주 없으면 삼겹살이 무슨 맛이야?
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이 조합 정말 위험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삼겹살의 기름이 몸속에 들어가면 소주의 알코올이 지방 분해를 방해하면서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그리고 소주가 들어오면 몸은 알코올을 먼저 처리하려고 하죠. 그 사이 지방은 산화되면서 발암성 물질로 변하기 쉽습니다. 게다가 술과 고기를 같이 먹으면 대장 내 발암물질 합성이 촉진됩니다. 쉽게 말해 술이 들어가면 대장이 발암물질 파티를 열게 되는 거죠. 특히 대장암 가족력이 있거나 50대 이상이라면 위험이 몇 배나 커집니다.
잠깐. 그럼 맥주는 괜찮아?
이렇게 물으시는 분도 있어요. 사실 맥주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알코올이 들어가면 똑같이 위험이 커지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술을 줄이세요. 특히 소주와 삼겹살 조합은 팍팍 줄여주시거나 피하세요. 둘째, 채소와 함께 드세요. 쌈채소, 마늘, 양파는 지방 흡수를 줄이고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셋째, 고기는 타지 않게 굽는 게 중요합니다. 불판에서 까맣게 탄 부분에는 벤조피렌이라는 발암물질이 듬뿍 들어있으니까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대장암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핵심 기억하세요.
삼겹살, 소주, 대장암 위험 급상승. 삼겹살은 채소와 함께, 술은 멀리. 이게 건강한 삼겹살 공식입니다. 혹시 주변에 삼겹살 좋아하는 친구나 가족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가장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